네, 안녕하세요. 침대입니다. 오월, 오월 이십삼일 월요일 시장 복귀해 보겠습니다. 어, 금융시장은 어, 테마는 괜찮았다고 보는데, 여러 가지 테마는 새로 나왔다고 보는데, 어, 시장 자체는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웠던, 저한테는 어려웠던 그런 시장으로 느껴졌네요. 네, 나스닥은 거의 보합으로 끝난 상태에서 월요일 시작이었는데, 이제 장 주말 중에 이제 바이든 관련해가지고 기사들이 엄청 많았죠. 그래서 뭘 볼지 조금 많이 고민했었습니다. 일단 이차전지 있었고요. 그다음에 현대차 공장 이야기 있었고요. 얘는 아마 재료 소멸로 가지 않을까. 그리고 로봇이랑 UAM, 자율주행 에이아이 이렇게 네 가지가 더 있었는데 요것들 중에 어떻게 갈까? 지금 로봇이 일단 먼저 시간을 갖고 그 다음 유에이엠이 이 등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유에이엠이 강한 모습 보여줬죠. 그다음 원전은 신한울 일 호기, 원전 동맹 에스엠알 이거 있어가지고 오늘 가, 가지 않을까 했는데 어, 원전도 갭 뜨고 밀려버리는 모습 보였고요. 우주도 뭐 한미연합에서 한미 이제에서 우주 관련 이야기가 나왔고 오늘 방산 오백조 관련 뉴스, 오천오백조 관련 뉴스 있었죠. 그런 것 때문에 우주 잠깐 보긴 했고요. 뭐 매매하진 않았고 잠깐 보기만 했고요. 그 다음에 저기 비메모리 반도체 동진쎄미켐이랑 솔브레인이 파운드리 테일러 군단에 합류한다고 했는데 아 이거를 뉴스를 봤는데 제가 안 건드렸습니다. 안 건드리고 보내줬고요. 식량은 오늘 고려산업이 미친 듯한 모습을 보여준 걸로 기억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다음에 보시면 러시아에서는 뭐 여론 탓에 전쟁 끝내는, 끝내지 않을 것이다. 근데 또 중간에 또 오늘 뭐 휴전을 하자 뭐 그런 거론이 있었죠. 제가 알기로는 어, 이런 기사가 있었는데 오 점 이사 월요일날 이런 기사가 있었는데 사실상 또 러시 이번에 우크라이나 측에서는 이제 거절을 했었어요. 또 어, 종전 이게 바로 종전이죠. 이쪽으로 종전 테마 돌 줄 알았는데 돌지 않았고 로봇은 이제 현대에서도 오십억 달러 약 육조 오조에 가까운 돈을 투자한다 했었죠. UAM 로봇 자율주행에. 혹시 여기서 껴가지고 로봇 현대 관련 로봇주들이 좀 움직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움직이지 않았고 오늘 HMM 죽었고 원자재도 안 움직였고 석탄 필요 노터스도 오늘 팔만에서 반등 좀 괜찮게 보여줬고요. 나머지는 오늘 또 수소가 부산주공이 뭐 또 움직였죠. 아이에프, 아이피이에프인가? 거기 회의에 들어가면서 뭐 저탄소, 탄소 중립 이런 것 때문에 수소가 조금 움직인 걸로 기억하고요. 원숭이 두창 사실 저는 제일 안 보려고 했던 테마인데 어, 생각외로 강했어요. 생각외로 강해가지고 매매를 좀 했었고요. 얘는 조금 애매했습니다. 하지만 어, 넥스턴 바이오가 넥스턴 바이오가 일라이릴리 관련주죠. 그래서 얘가 아침 시세를 빵 한번 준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고요. 메타버스는 한번 시세를 주고 오늘 밀렸고요. 아, 여기 오백 조 있네요. 위믹스가 이제 기사가 있어가지고 보고 있었는데 물려있던 종목에서 탈출했고요. 어, 나머지는 없는 걸로 기억하고요. 그다음에 그 외에 이제 새로운 뉴스들은 요거 협상 장 막판에 HK이노엔에서 원숭이 두창 국내 백신 임상 체결 뭐 착수하고 있다. 배터리, 용산, 우주, 어, 바이든이 이제 요거 있었죠. 대중관세 일부 검토랑 이제 윤, 윤 대통령이 아이피이에프 회의 참석해서 이제 친미, 이제 반중 적으로 해가지고 어, 유니온 관련 움직였고요. 그 희토류 관련 종목들. 그다음에 한수원 요것도 있었는데 움직이진 않더라고요. 요 종목 요거 요거는 어, 엠피가 또 이제 삼성 그 메타버스 절대강자 엠피가 뭐 갤럭시 폴드 사 플립에 글로벌 운영한다 이걸로 시세 좀 줬는데 어, 전 수익을 못 챙겼습니다. 그리고 여기 글로 이거 키오스크 관련 또 기사가 또 떴고요. 그다음에 시-, 시멘트 또 기사도 이렇게 있었는데 아, 오늘 매매 자체는 조금 빡셌습니다. 저도 어, 지금 뭐 물려온 종목이 있는데 이걸 손절 치면은 아, 마이너스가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넥스턴바이오 매매는 못했고요. 아침 이거는 제가 보고 있었는데 어, 시초가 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못했습니다. 했었더라면 좋았죠. 얘가 이제 그 비만, 비만 주, 주사 릴리 관련주 요걸로 해가지고 아침에 바로 시세 주더라고요. 저는 이건 조금 아까웠습니다. 요렇게 해서 바로 시세 시원하게 줘가지고 어, 못 먹은 건 조금 아쉽더라고요. 생각을 했었는데 아, 왜 매매를 안 했지? 오늘 테마가 너무 많아가지고 딱히 이거를 신경 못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켐온은 아, 나쁘지 않게 매매했는데 이제 처음 이 구간에서는 얘가 에스케이바사가 뭐 올라가고 있었고 원숭이 뭐였냐 이거 원숭이 두창, 네, 이 관련으로 이제 가더라고요. 처음에는 저도 HK이노엔을 보고 있었죠. 처음에는 HK이노엔을 보면서 HK이노엔을 돌파할 때 매수했다가 어, 이런 차이 밀리니까 손절하고요. 여기 쌍바닥 찍고 돌릴 때 매수해가지고 오전 고점 돌파할 때 추가 매수 어, 오만 원 주면서 매도하고요. 조금 더 사가지고 여기서 매도를 하고 어, 상한가를 봤어요. 사실 상한가를 봤고 내가 그때 당시에는 대장이었죠. 상한가를 봤는데 결국에는 오전 고점까지 지지를 좀 하다가 깨면서 어, 손실, 거의 본전 가격이었거든요. 그래서 본전에서 정리를 했고요. 이 등주로는 파미셀이었죠. 파미셀은 기사가 붙어줘가지고 여기서 매수했었습니다. 기사가 원숭이 두창으로 해가지고 에프디에이 승인 치료제 원료 독점 공급 부각, 그 기사로 뭐 이런 자리 돌파할 것 같아서 매수했다가 대장도 아니니까 바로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올라가던 게 노겜이었죠. 노겜도 찌라시 망해서 이걸 엮어줬어요. 그래서 엮어가지고 아, 오늘 바이오 섹터 강하네. 전부 다 전체적으로 바이오 섹터가 전부, 전체적, 전체적으로 강한 느낌이네. 그래서 매수를 해서 브이아이 정리하고요. 어, 팔 퍼센트까지 빠르게 정리한 다음에 이제 팔천 원이니까 조금 잡아서 여기서 매도하고요. 여기랑 여기 딱 봐도 브이아이 자리죠. 그래서 추가 매수해서 기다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다시 여기 오면 손절 생각하고 여기서 조금 비중을 많이 들어갔거든요. 왜냐면 보이는 테마가 아침에 유에이엠이었고 UAM 가고 나서부터는 딱히 뭐 테마라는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 원숭이 두창이 그나마 센 테마다. 새로운 테마니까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여기서 비중을 조금 많이 들어갔습니다. 조금 많이 들어가가지고 여기 손절로 어, 오늘 수익 반을 까먹고 여기서 보시면 다시 올라오는 거 보고 조금 매수해가지고 어, 여기 하나, 두 번 돌파할 것 같아서 샀다가 아, 조금 애매한 거예요. 조금 애매해서 이 종목 자체가 하, 상한가 가긴 가는데 이제 윗골이 더 강하거든요. 윗골이 강하고 해가지고 어, 조금 종목 자체 불안해서 이제 정리를 한 다음에 완전히 새롭게 올라갔을 때 여기서부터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를 해가지고 좀 정리하고 상한가까지 갈 것 같아서 상한가 반을 팔았는데 결국에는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정리를 하고요. 그러는 동시에 이제 켐온이 대장 바뀌었죠. 켐온이 제가 알기로는 한 이쯤에서 대장이 바뀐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여기가 이십, 녹십자가 한 시, 켐온이 한 시. 아, 여기네요.
켐온은 에스케이 바사도 그 천, 뭐, 천두? 그런 관련이 있다 해가지고 저는 여기서 일단은 차트 보고 접근했습니다. 차트 보고 이게 다 뛰어넘었길래 그냥 매수해서 매도하고, 이제 여기가 삼천백오십 원이죠. 삼천백오십 원이 길가면 이런 자리, 이런 자리죠. 이런 자리랑 이런 자리 확대하면 지지량이 많았던 자리죠. 거기를 돌파하길래 삼돌파죠. 삼돌파라 가지고 어, 조금 매수해가지고 정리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확대해보면 다시 매수를 합니다. 다시 매수를 하고 삼돌파 지지선까지 매수를 하고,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줄죠. 거래량이 주는데 당연히 거래량 줄면 내려오는 거 맞습니다. 맞고 어느 일정 부분을, 이런 중요한 부분을 거-, 적은 거래량으로 지지하고 있다. 거기서 매수를 좀 더 해서 이제 조금 길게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를 좀 하고, 여기서는 삼천삼백 원에서는 어, 돌파 매수로 조금 더 비중을 실어서 매도를 하고요. 이제 상한가 전까지 다 매도를 했는데 여기서 대장이 노개만 바뀌었죠. 아, 노개물 대책 바뀌었다. 맞다. 노개물 대책 바뀌어가지고 어, 켐온 다 정리하고, 뒤에서는 여기서는 대장 바뀔 때 여기서 노개물 매수를 많이 해가지고 어, 상한가에 좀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요 부분에서 잃어버린 수, 손실을 어, 한 반 정도는 메꿀 수 있었어요, 이걸로. 근데 결국에는 상한가가 실패하더라고요. 정리하고 막판 시간에서 지금 또 상한가 들어갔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이 종목. 근데 HK이노엔은 지금 보면 기타법이 엄청 많이 팔았거든요. 연기금이랑 갭 뜨니까. 어, 조금 종목이 잘 모르겠어요. 저기 저 때도 머크사 해가지고 뭐 일조 터졌을 때도 막 낙폭과대 엄청 심하게 했었는데, 음, 이 두창도 지금 뉴스 보니까 확진 안 되게 할 거라고 하는데, 이미 한번 제가 겪어봤던 그런 전염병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약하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프레스티지 바이오는 어, 이건 내동이라 가지고 사실 볼 건 없고, 이제 LG이노텍은 뉴스가 있었죠. 어, 전면 카메라 공급. 요걸로 저도 보고 혹시 이제 그 세력주, 테마주로 보고 있었는데, 이노텍이 오늘 수급이 굉장히 괜찮았거든요. 저도 오전 고점 돌파할 때, 이런 자리 돌파할 때 들어갔다가, 아, 지수가 좀 잘 가다가 못 가더라고요, 결국에. 어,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쭉 당겨서 더 갈 줄 알았는데, 어, 그런 모습은 아니어서 저도 마지막에 저가 정리했습니다. 아, 지수를 좀 안 보여드렸구나. 지수를 좀 보시게 되면 오늘 지수가 미장이 나쁘지는 않아서 그런지 살짝 갭이 떴거든요. 살짝 갭이 뜨고, 쭉 밀렸다가 다시 쭉 올라가고 다시 쭉 밀렸다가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 조금 변동성이 조금 있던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보면 이제 개인이 많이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은 좀 팔았던, 또 뭐 심하게 팔진 않았어요. 또 그렇다고 어, 타고 지수가 뭐 나쁘게 마감한 건 아닌데 갭 뜨고 밀린 정도? 선물이 괜찮았었는데 장중에는 장이 마감하고 나서 조금 빠지는 느낌이 들긴 한데 봐야죠. 자, 내일. 그래서 이노텍은 그런 아이폰 공급 유시와 함께 어떤 것 좀 돌파로 들어갔다. 지투파워는 하, 이 게투파워 새끼 이거 진짜 아, 그래도 수익을 조금 까먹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제 <clears throat> 잘 잡고 상한가부터 매도를 했거든요. 쭉쭉 매도를 하고 밀리게 다 매도했습니다. 이런 한 번, 두 번, 삼돌파 자리에서 조금 늦게 들어갔어요. 늦게 들어가가지고 팔까 하다가 아, 아니다. 여기 손절 이건 잡고 기다려야겠다 했는데 기다렸거든요. 기다리니까 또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지. 완전 뉴스도 있고 한미동맹 한다니까 대장을 한번 가보자 했는데 아, 여기서 갑자기 구 퍼센트 음봉 떨어지더라고요. 어, 저런 거 그냥 맞으면 손절 쳐야죠 뭐. 제 원래 손절 라인이 요 라인이었으니까. 그래서 손절 치니까 뭐 다시 또 올라오더라고요. 했고, 보성은 아침에 그 원전 관련 뉴스들이 많은데 대장 올라갈 때 매수했다가 한 사 퍼센트 손절 맞았고요. 한신은 어 얘는 아 얘는 여기 고점 대비 한 십 퍼센트 밀렸을 때 매수했습니다. 매수한 근거는 그냥 딱 라인이 보면 여기에요. 지장 많았던 이 라인, 이 라인 만천, 만이천 원 밑에 그래가지고 매수를 해가지고 시간이 좀 올라오던데 빠지, 빠졌네요. 아까 한 삼 퍼센트까지 잡은 것 같은데. 우진도 보시면 며칠 전에 사가지고 어제랑 금요일이랑 오늘 이렇게 그렇게 매도를 좀 했습니다. 매도 좀 하고 다시 판 만큼 조금 가져왔어요. 지금 자리는 딱 다시 이 자리까지 밀렸죠. 여기서 더 깨고 내려와서 이렇게까지 내려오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물려있긴 하지만 이렇게 빠지면 한 십 퍼센트 빠지는 거죠. 조정이 나오는, 거, 나오는 걸로 보고 있긴 한데 지금 상승 파동 일 파, 이 파 조정 삼 파로 가지 않을까. 얘들은 에, 에, 뭐지? 에스피시스템스? 얘가 시간의 상한가를 갔었죠. 시간 상한가 가고, 어, 갭도 엄청 많이 떴어요, 얘가. 그걸 보면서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이 종목이 좀 물려 있었는데, 보자. 네, 이 종목을 이런 구간에서 사서 이제 물려 있었거든요. 그거를 어제도 나갈 수가 있었는데 못 나가가지고, 어, 추가 매수해가지고 수익권 정리하고요. 로보로보도 이제 금요일날 조금 샀거든요. 그 바이든이 잼스 입어본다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정리를 했었어야 되는데 못 해가지고 오늘 수익권에서 탈출했습니다.
네온테크는 UAM 관련이죠. 유에이엠에서 뭐 현대차에서 UAM 관련해 투자한다는 걸 봤는데 저는 로봇이 더 강할 줄 알았어요. 왜냐면 에스피가 더 상한가 빨리 가졌으니까. 근데 이제 뭐 가길래 따라잡았다가 어, 밀려가지고 손절 치고 바로 다시 이런 자리 돌파 조금 비중 실어가지고 매수해서 그나마 셌어요. 매도 매도하고 매수 매수 상한가까지 했는데, 아 얘가 상한가를 진짜 잘 못 가는 종목에서 그런지 여기 보시면 상한가 있고 없죠. 상한가 하나밖에 없죠. 뭐 윗꼬리는 길어요. 꼬리는 길고 이제 그만큼 끼가 좋다는 줄 종목이니까. 그래서 상 풀릴 때 아 그냥 손절했습니다. 아 이거 익절했습니다. 익절하고 그리고 살짝 모아가지고 했는데 여기서 또 상 풀려가지고 정리했는데 또 시간 상한가 갔더라고요. 특별한 뉴스는 없고 와, 특징주도 안 먹고 오늘 전부 다 뉴스들이 안 붙어가지고 올라가는 게 정말 조금 힘들었습니다. 맥스트는 이제 물렸던 종목이라서 어, 메타버스 중에 물렸던 종목이라서 약수익권에 딱 아침에 수익권이더라고요. 그래서 다 던졌고요. 위메이드 맥스도 어, 얘도 진짜 오래 걸렸습니다. 얘도 얘도 여기서부터 한참을 사가지고 그냥 딱 수익권에 수수료 수익권? 뭐 거기에 걸어놨더니 팔렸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 던져줬고요. 자이언트스텝은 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손절을 조금 했으면 조금 비중을 조금 덜어냈어요. 세종메디칼은 얘는 뭐 기사 있길래 덤빈 건데 사실 하, 의미가 없죠. 어, 여기 보면 자회사 제넨셀, 뭐 오릭 파마, 뭐 아랍 관련, 아랍에 있는 그런 이란에 있는 뭐 어디야 이거? 아, 유에이이에 있는 그런 회사인가 봐요. 거기 판매한다길래 시세가 붙길래 어쩔 수 없이 그냥 조금만 해가지고 별 의미는 못 보고, 이제 정정 관련이죠. 그냥 올라갈 때 그냥 한 주인가 세 주인가 사가지고 어떻게 되나 봤는데 바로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정리를 했고요. 대모는 어, 밑에서 이제 시세를 이거 지금 보면 거래대금 조금씩 조금씩 붙으면서 계속 저점 올려요. 그래서 시세를 주고 내려오길래 어, 뭐지 해서 한 주 사가지고 일단 보고 있었어요. 한 주 보다가 안 간 것 같아서 정리했고, 가온칩스 얘도 오늘 좀 끼가 더러웠죠. 어, 그저께 시원하게 이 종목으로 시원하게 매매를 한번 하고 여기 샀다가 아침 정리하고 요런 구간, 요런 구간에서 이렇게 넘어가서 그런 전고점 있는 구간 넘어갈 것 같아서 매수를 조금 했다가 밀리고 다시 올라갈 때 매도하고 또 추가 매수했습니다. 추가 매수해가지고 이런 구간 손절 잡고 기다렸습니다. 기다려가지고 또 매도 매도. 근데 얘는 비중을 적게 해가지고 버텼지 비중 많이 했으면 못 버텼을 것 같아요. 딱히 뉴스 없어가지고. HMM도 수급 때문에 했다가 아 아니다 하지 말자 해서 던졌고요. 자연경은 아까 보여줬던 그 단독 뉴스 들어갔다가 딱히 시세 안 주니까 바로 정리를 했고, 인지컨트롤스는 유에이 이거 UAM 뉴스 붙어가지고 저도 갭 뜨고 요렇게 밀리는 자리에서 매수해가지고 정리하고 빠르게 손절. 얘는 이제 손익비가 나는 자리였거든요. 그래가지고 빠르게 했고요. 동진은 이거 했나 매매를? 아까 그 있었, 있었죠? 뭐 솔라, 솔룩스랑 얘가 뭐 삼성 파운드리 놓치고 여기서 아 제가 여기 눌림 걸어놨던 거를 취소 안 해가지고 갖고 노터스는 여기 팔만 원 깨질 때 좀 사가지고 정리했었어야 되는데 아 욕심 부렸어요. 요까지는 갈 줄 알고 욕심 부려가지고 밀려서 추가 매수, 네, 칠만 팔천 깨질 때 추가 매수해가지고 정리, 정리, 정리해서 나왔습니다. 그냥 에이피위성은 아까 뉴스 있어가지고 매수 좀 살짝 했는데 뭐 시세 주길래 정리를 했습니다. 얘는 이제 유월 십오일 날 또 그거 발사 뉴스도 있죠. 그것 때문에 조금 가져갈까 하다가 오늘 여기서 살짝 움직임을 줘가지고 어, 얘가 여기서 움직임을 줄 수 있는 종목은 아닐 텐데 하면서 어, 이상해서 매수를 했습니다. 또 동국이가 좀 조금 물려왔는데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아이피, 아이피, 아이피이에프인가? 네, 아이피에프 거기 가입을 하고 뭐 무역전쟁, 뭐 미중 갈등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매수했다가 어, 손절을 하고 여기서 밀리고 다시 올라갈 때는 아 이거 좀 괜찮을 것 같다 싶어서 매수를 해가지고 매도하고 매수해서 매도하고 여기서 강했죠. 그러면서 뭐 미중 갈등? 아니 뭐야 대북 관세는 또 줄인다고 이런 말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어 관세 줄인다는데 왜 육천에서 버티지? 지금 테마도 없고 사-, 갈 것도 없는데 어, 그런 거 생각해가지고 육천에서 좀 샀으면 사고는 이제 하, 손절을 칠까 하다가 여기서 추가 매수하고 여기서 손절 쳤었어야 되는데 아 여기서 비중이 조금 들어갔거든요. 조금 조금 들어가가지고 실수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매수하고 아니 내일 쿼터도 있는데 이걸 이렇게 쉽게 죽인다고 한번 하고 돈 이렇게 터지고 신고가 한번 찍었는데 육 개월 그래가지고 일단 매수했다가 시간외가 아까는 보면 여기까지 올랐거든요. 그래서 아 거의 수익권? 수익권이 살짝 들어왔다가 어, 다시 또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이거는 아마 며칠 좀 보려고 내일까지 보려고 매수한 거기 때문에 좀 보면서 어, 손절할 것 같습니다. 버킷은 이유 없이 올라가지고 그냥 짤짤이로 매매했다가 끝났고요. 와이어블은 뭐 파이브지? 요 파이브지 번호 양자 암호통신이 이제 국제표준에 채택됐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살짝 짧게 매매했고요. 얘는 매매를 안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얘는 거의 한 주인가 매매한 것 같고요. 여기서 대주는, 아, 대주는 상당한 거, 상당한 거 개파하게 정리. 하잉크?
아, 하한가 안 했고요. 엑셈도 안 했네. 네. 당일 매매를 이렇게 끝냈는데, 와, 오늘 종목들이 뉴스가 안 붙이고 시세를 줘도 밀리고 하는 종목들이 너무, 너무 많았어요. 한창 뭐 폐, 폐플라스틱 이거를 뭐 탄소 합성가스를 만들 수 있다는 그 뉴스로 그냥 바로 상한가 들어가가지고 매매도 못했고, 네온테크는 아침 매매를 했다가 위에서 매매를 못했고, 우리로는 맨날 써먹던 뉴스가 또 올라가고 죽었고, 미코바이오 얘는 뭐 천연두 검사키트로 갑자기 뒤에서 올랐고, 이거 시간에 올라, 올랐던 거 기억하는데, 아, 빠졌구나. 오늘 그것 때문에 바-, 뭐 각종 이제 바이오 관련주들이 엄청 많이 올랐거든요. 음, 에스피시스템 그다음에 대금이 오늘 조금 터졌긴 했는데 팔 조, HK이노엔 사천억, 가온칩스. 음, 매매 자체는 나쁘지 않고 물렸던 종목들도 꽤 나와가지고 괜찮긴 했지만 오늘 테마들이 원숭이, UAM 이렇게 조금 안 좋은, 안 좋은? 어, 생각보다 예상하지 못했던 테마가 더 강했고, 원전이 로봇이 약해가지고 조금 애먹지 않았나 싶습니다. 막판에 고려산업도 뭐 엄청 급등하고 이렇게 <laughs> 보였는데 얘는 뭐 행보하다가 거의 뭐 십 퍼센트 쏘고 그대로 다 토해내고 다시 이걸 다시 올려놨죠. 그 시간에 지금 사 퍼센트나 밀렸는데 엄청 빡세지 않았나. 월요일부터 여러분도 매매, 매매 잘 끝내길 바라고 내일 또 매매하고 또 시장 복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